왼손, 양손 하면서 소리를 한번 질러보세요. 선생님. 자, 다시 한번 질러주세요. 자, 아셨죠? 자, 그러면 모두 같이 합니다. 오늘은 다 같이 큰 소리로 오늘은 내가 행복한 날. 자식이 없어도 행복한 날. 시작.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멋있죠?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악기가 왔어요. 그래서 저 멀리서 우리 어머님들 기쁘게 해주려고 오셨거든요. 그래서 공연할 때는 어떻게 해요? 와! 이렇게 해야 돼요. 이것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건강해져요. 가만히 이러고 있으면은요, 내 몸에 있는 세포가 어머 얘 왜 이렇게 외롭지? 왜 이렇게 슬프지? 그래요. 그래서 와! 막 소리 지르고 박수치고 소리 지르고 박수치고 그래야 돼요. 한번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와! 네, 자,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다시 한 번만. 시작할까요? 시작합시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우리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노래 쫙 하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마술쇼도 할 거예요. 오른쪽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이렇게 하면 돼요. 아이고, 잘하시네. 갑니다. 차렷, 경례.
다 같이 노래. 어둠에 묻힌 밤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왕이 나셨다. 마! 술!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 지금부터 수리수리 마수리를 보여드릴게요. 우리 딸이 가족들이 안 와도 오늘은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주인공이에요. 뭐라고요? 주인공.
그래서 우리 자제분들이 와서 어머니를 기쁘게 해주는 것도 행복하지만 오늘 우리들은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을 위해서 즐겁게 해주려고요 왔으니까요. 고맙지요? 그러면 박수 많이 쳐주세요. 박수. 네. 그러면은 첫 번째 이제 마술로 이제 우리 여기 보여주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맞아. 그거예요. 그거예요.
잘 갖고 계세요? 불 하나 필요하신 분 불. 여기다 떨어뜨렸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내 핸드폰이 거기를 갔네. 아, 여기서 하나.
아유, 아유.
아, 여기 하나 더 있다.
아니, 어떻게 뭐
어느 거 드릴까? 어느 거? 입에다 따뜻한 거.
김치 못
손. 요 매듭을 하나 만들었어요. 또 하나 만들게요. 자, 또 하나 해볼게요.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좋습니다. 자, 여기다 매듭을 하나 더 이쁘게 이걸로 이 매듭이 몇 개 들어갔어요? 세 개. 자, 요거를 우리 어르신들의 요 마술의 힘으로 이거를 꽃으로 한번 만들게요. 꽃으로. 둘, 셋, 셋! 오. 이 꽃으로 만드는 마술을 제가 끄집어내야죠. 하나, 둘, 셋, 오!
다음에는요, 또 짠 하고 다른 마술사가 또 나타날 거예요. 근데 박수와 함성을 주셔야 됩니다. 자, 박수! 크게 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마술사 전복달입니다. 어르신들, 복달이라는 이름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아주 아주 희귀한 이름이죠. 네. 복 많은 딸, 복달이라고 해서, 복 많이 받는 딸이라고 해서 저희 할아버지가 복달이라고 <laughs> 지어주셨어요. 근데 어르신들이 제 이름을 들으면 굉장히 좋아하셔요. 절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예, 복달이니까 복 많은 딸. 오늘 복 많은 딸이 어르신들께 마술을 보여드리려고 왔거든요. 아셨죠? 네. <laughs> 아, 우리 어르신들께 많은 사랑을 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박수 크게 많이 쳐주셔야 됩니다. 네, 자. 정말 많은 사랑이 어르신들께 이렇게 많은 사랑을 드리는 겁니다. 예. 자, 누가 나올까요? 자. 사랑합니다. 다 같이 사랑합니다. 한번 해보실까요? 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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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누구한테 즐거움을 나눌까? 오늘은 어디 가서 행복을 선물을 해줄까? 오늘은 어디 가서 사랑을 줄까? 그렇게 늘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자주 올까요? 너무 좋지요? 예, 그래 다음에는 마술 또 이제 신애숙 선생님인데요.
옛날에 학교 선생님이었어요. 그 아이들을 가르치다가 이제 세월이 흘러가면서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 거거든요. 박수! 또 환영 박수! 박수!
감사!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술사 신애숙입니다.
이야.
가슴에 꽃씨를 뿌려요. 사랑이 싹틀 수 있게 새벽에 맺힌 이슬이 꽃잎 끝낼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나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가져도 다른 나의 꽃을 난다. 싹틀 수 있게 하얗게 두 손 들며 내 곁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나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가져도 다른 나의 꽃을 난다.
와. 지금 여기 선생님이 나이가 85이야. 그렇게 안 보이지? 어머, 동갑이구나. 아, 동갑이야, 동갑. 아니, 왜냐면은 왜 이렇게 젊어 보이니만 병원에 가지고 얼굴 꼬맸어, 이래. 아이고. 언니 꼬매면 20대를 보일 거야. 여기 언니는 지금 87이야. 여기도 꼬맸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우, 창피해. 자, 오늘 이제 여기는 우리 제가 참 좋아하는 선생님들이에요. 어머니가 아까 고요한 밤, 거룩한 밤 하는데 눈물을 흘려. 너무너무 우리 엄마 같아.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 행복하시죠? 그래서 시간 되면은 와서 우리 어머니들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오늘 마지막으로 마술을 한 번만 딱 더 할 거야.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어머니들의 박수와 함성이 나오면 하고 안 나오면 그냥 집에 갈 거야. 박수! 아, 이것도 있구나. 여기 또 알바생이야, 알바생. 뭐예요? 박수! 또 뭐야? 박수! 자, 얼굴은 좀 오래됐어도 열심히 열심히 봉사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너무 아름답잖아요. 자, 박수! 네.
안녕하세요. 마술사 민갑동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공연동화와 같이 할 수 있는 마술을 제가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동해바다에 저기 그 독도라고 있잖아요. 독도 아시죠? 자꾸 일본 사람들이 자기 땅이라고 우기는 그 독도가 있어요. 거기에 아주 싱싱한 생선이 세 마리가 살았어요. 이것을 멸치라고 그럴게요. 멸치. 멸치. 또 이것을 꽁치라고 그러겠습니다. 꽁치. 꽁치. 이걸 갈치. 그래서 멸치, 꽁치, 꽁치, 갈치가 이 세 마리가 독도에서 아주 헤엄치면서 열심히 아주 우리나라를 지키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일본에서 그 이따만한 상어가 나타났어요. 상어가 나타나서 이 멸치, 꽁치, 칼치를 괴롭히는 거예요. 자기네 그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면서 막 몰아내는 거예요. 그 나쁜 사람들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세 멸치, 꽁치, 갈치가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 분명 우리나라 땅인데 저 일본 사람들이 자기들 땅이라고 우기니 이것을 물리쳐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궁리 끝에 우리 셋이 한번 바닷속에 계신 용왕님을 한번 찾아가 보자. 근데 용왕님을 찾아갔어요. 용왕님을 찾아갔더니 용왕님께서 무슨 일로 왔느냐? 네. 저희들이 이 독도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데 저 일본이라는 그 나라에서 커다란 고래가 나타나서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독도가 자기들 땅이라고 이렇게 우깁니다. 그러냐? 그놈들 고약한 놈들이구나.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냐? 저희들이 하나는 멸치, 꽁치, 갈치인데 이게 키가 너무 작다 보니까 저 일본 사람들이 우습게 보는 것 같습니다. 우리 키를 좀 전부 같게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용왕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용왕님이 그 녀석들 기특하구나. 그래도 애국심이 너무나 강하구나. 야, 그러면 내가 니네들을 힘을 키워주마. 그리고 똑같이 만들어주마. 이렇게 해서 그러면 전부 똑바로 한번 서봐라. 그래서 멸치, 꽁치, 갈치 이렇게 셋이 섰어요. 서서 다 섰느냐? 네, 잘 섰습니다. 그래, 그러면 꼬리를 한번 맞대보거라. 꼬리를. 그래서 이제 꼬리를 한번 이렇게 맞대봤어요. 꼬리를 이렇게. 자, 멸치, 꽁치, 갈치 이렇게 셋이 이렇게 딱 맞댔어요. 그렇죠? 다 꼬리를 다 맞댔어요. 그러면 내가 약할 테니 얘들이 똑바로 차렷하고 한번 서봐라. 용왕님께서 약 했어요. 그래서 서보니까
이야! 오, 똑같아.
같아졌어요.
우와.
그죠? 하나, 둘, 셋.
박수! 와.
이제 얘들이 키가 같아졌으니 이제 나가서 무찔러도 되지 않겠냐. 그래서 이 세 마리가 이제 나갔어요. 나갔는데 우리 한번 키를 한번 다 똑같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멸치를 한번 들어보세요. 똑같아졌죠? 아, 예. 이번에 꽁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똑같아졌죠? 이번에 갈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갈치가 똑같아졌어요. 이렇게. 아, 얘들 다 똑같아졌구나. 그러면 이제 얘들 나가서 그 고래를 물리치고 오거라. 그래서 나가서 고래를 물리치고 왔어요. 와서 이제 멸치가 집을 갔더니 너 어디서 온 자식이냐? 왜? 키가 커졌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아니요, 이거 용왕님한테 가서 저희들이 키를 키웠습니다. 야, 못 믿겠다? 어? 그래서 쫓겨났어요. 그 다음에 꽁치가 또 집에 갔는데 집에서 왜 이렇게 갑자기 키가 커졌어? 너 우리 자식이 아니야. 어? 나가라. 그래서 쫓겨났어요. 또 칼치가 왔더니 너는 어디서 잘라 먹고 왔니? <laughs> 이래가지고 이 세 사람, 세 그 멸치, 꽁치, 칼치가 다 쫓겨났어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래서 다시 용왕님한테 갔죠. 가서 용왕님한테, 용왕님, 저희들이 이거 일본 그 고래를 물치려고 저희들이 키를 다 이렇게 키우고 힘을 길렀는데 이제는 집에 들어갔더니 우리 새끼가 아니라고 쫓겨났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러냐? 내가 뭐라 그러냐? 원래 처음이 좋은 것이다 라고 얘기하지 않았냐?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용왕님한테 빌었어요. 저희들을 원래 모습대로 만들어 주십시오 했어요. 그랬더니 알았다. 그럼 니들 다 뭉쳐봐. 그래서 멸치, 꽁치, 칼치 세 마리가 이제 한 자리에 뭉쳐서 이제 똘똘 뭉쳤어요. 뭉쳐서 그러면 내가 하나 둘 셋 하면은 니네들이 다 똑같아질 것이다. 옛 모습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셋! 그죠? 그래서 한번 뽑아볼게요. 이게 뭐죠?
뭐예요?
멸치죠, 멸치. 멸치, 멸치. 멸치가 됐어요. 제 모습이 됐고, 그 다음에 이게 뭐죠? 갈치예요, 갈치. 갈치가 제 모습이 됐고, 그 다음에 이게 꽁치입니다.
갈치가 제대로 됐습니다.
꽁치. 꽁치가 제대로 돼서 집으로 잘 돌아가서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죠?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에어로폰 이 음악 이름이 뭐라고요? 에어로폰이라고 그래요. 이따가 지금 한 곡만 더 해드리고 오늘 마칠게요. 박수. 님이 한 곡 하고 오늘 마칠게요. 네. 사랑.
철없이 매달리며 춤추던 사랑의 시절 활짝 핀 백합처럼 우리 사랑도.
웃으면서 저희들은 아침 안 먹어도 점심 안 먹어도 배불러요. 왜냐면 어머님들이 너무 행복해하니까. 우리 엄마가 벌써 돌아가신 지 20년이 됐어요. 근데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 뵈니까 우리 엄마를 만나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행복해야 내일도 행복해요. 지금 행복하지 않으면 내일은 행복하지 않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행복하시죠? 네. 자, 그럼 저희들은 인사하고 집에 갈게요. 자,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오늘 즐거웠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누가 제일 이뻐요? 다 이쁘지? 아유, 내가 제일 이쁘다는 줄 알고. 자, 차렷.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사랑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사랑을 우리 어르신들께 후 이렇게 전달합니다. 네, 저 뒤에 계신 어르신께도 후 민들레 꽃씨처럼.